자, oneself append가 나왔다고 하는데, 으아! oneself 비 사부의 대명사 oneself append는 과연 체보가 어떨지. Append가 33이라는 소리를 듣고 그냥 초견만 찍자라는 생각으로 왔는데, 쉬우면 타고 어려우면 포기하고, 어려우면 포기하지 뭐. 어이, 뭐지? 무슨, 일단은 우리 원화보는 얘네 4개가 나왔는데 성캠 안 찍을 거임. 재미없는 곡들이야. 와, 예쁘다. 가차는 안 할 거고. 자, oneself 초견 갑시다. 어딨어? 자, oneself, oneself, 야, 여기 있다. Append 33렙. 갈까? 바로? 바로 가자. 제가 어떻게 나왔길래 append가 33이 나오는데, 어?
らしくない好きだらけの心刻んで変わり合ってまだ見ぬ世界はずくの幻だったから一人きりで謝って泣いて泣いた感覚だって忘れていた正しさに不意つかれて Yes 街道代わりの隠れた可能性がいつまでも片隅にあって囁いて狙い数期待してながら目を澄ましてよ
어이, 이게, 요거는 실수임. 어, 으악!
優しい言葉なんて偽りの
어이,
最高に
이것도 실수임.
指先で投げた世界に入った言葉一つだけ光あれば味気ない
우와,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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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잠깐만, 저 클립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내가 아는 펀딩 모양이 아닌데? 우와, 이씨! <laughs> 와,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잠깐만, 이거 어떻게, 뭘로 잡아야 되지? 아, 야, 죽겠는데? 죽었는데? 와, 잠깐만. 우와! <laughs> 야, 재밌나? 씨, 싸가지 없는데, 이거? 으악! 와, 야, 잠깐만. 어떻게 쳐야 돼, 이거?
오씨. 어, 뭐야, 뭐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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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어깨 치라고. 어, 어, 아, 잠깐만. 아, 이게 뭐야. 나 다시 칠래. 개추한데? 3분이나 찍어놓고 지금 다시 하는 거야? 존나 추한데? 다시 치면 잘할 자신 있어. 클리어는 해야지.
好きだらけの心刻んで変わり合って世界は自分は幻だったから一人きりで泣いた覚だって忘れていた正しさに不意使って Yes 街道代わりの隠れた可能性がいつまでも片隅にあると囁いてる狙い数誰だってなぜだって期待してないから目を澄ましてよ取りませんさりげない優しい言葉なんて偽りのならまだまだ参考にかも指先で投げた世界に入ったことが一つだけ光あれと味気ないこと
아무리 초견이라도. 와, 여기 어떻게 쳐야 되는지 모르겠다. 으악. 딱. 저 플릭 저 이상하게 생기지 않냐, 저거? 오씨. 이건 oneself. 와, 야, 난 여기 어떻게 친지 모르겠어. 으악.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 와씨. 뭔가 초견 보다 못 친 것 같은데? 저 파트 한 점? 아, 요거 손 이동을 대체 어떻게 시키는 건지 모르겠어. 으악! 아니, 그냥 뭉개에서 치면 되는 것 같은데. 와씨, 없겠지? 맞아. 딱! 없지. 뭐지? 이 싸가지 없는 노트는? 난 이거 풀콩 못 찍음. 어케 침 이거.
今の結構 映えたんじゃない？
와, 이 뭐야 이게. 한 번만 더 할까? 일단은 초견에는 죽었으니까 뭐 초견 결과를 알 수는 없지만 일단은 망한 건 알겠고. 이트? 이트? 3트?
참, append 할 때마다 초견이나 찍고 있고 AP는 못하고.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치는지 모르겠어, 중살.
らしくない好きだらけの心刻んで変わり合って世界は自分は帽子だったから一人きりで謝ってないで泣いた覚だって忘れていた正しさに不意使って Yes 街道代わりの隠れた可能性がいつまでも片隅にあると囁いてる狙う数誰だって誰だって期待してないから目を覚ましてよ踊りませんさりげない優しい言葉なんて偽りのならまだまだ参考にかも指先で投げた世界に吐いた言葉一つだけ光あれと味気ないこと草を書いた空
따따따따따. 오. 와, 씨, 이거 존나 잘 쳤는데, 방금? 와, 씨. 일단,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기 시작, 안 된 것 같아. 오. 와! 잠깐만, 존나 잘. 오. 난 여기는 피지컬이 안 돼, 저기는. 난 한 손으로 넘길 그 피지컬이 안 돼. 따따따따따따따따. 으악, 으악, 으악. 아, 근데 이거 마스터보다 치는 재미가 없다. 아닌가? 마스터는 채보 구경이라도 했는데 쟤는 따라가야 되니까 재미가 없어. 오, 존나 잘했다. 미스는 모르겠고 일단 개 잘했음. 항상 마지막 10분은 채워야지. 이거 커팅 안 하고 그냥 내보낼 거라서.
やりたい ことをやれたの。
와, 씨, 개 잘했네. 판강, 마지막으로 판강 끼고 마지막 한번. 판강, 사성 판강. 이번에 될 것 같고. 퓨어 대기임, 그거. 지금 보니까 카메라 구도가 마음에 안 들고, 타건음도 마음에 안 들 것 같고, 여러 가지로 영상 퀄리티가 개 구릴 것 같은데. 이랬는데 전판보다 판정 안 나오면 어떡하지?
らしくない好きだらけの心刻んで変わり合って世界は自分は帽子だったから一人きりで謝ってないで泣いた覚だって正しさに不意使って街道代わりの隠れた可能性がいつまでも片隅にあると囁いてる狙う数誰だって
아, 진짜 안 나오는데? Yes, no.
아, 진짜 망했는데? 판강특 끼면 잘 못함. 뭔가 여기도 틀릴 것 같아. 아니네? 판강이 발동을 해줘서 살았어. 아이씨, 전판에 여기 판강 갖고 왔으면 살았잖아. 나, 어? 내가 실수했겠지? 어? 저기 판강 끼고 뭉기면 되는데? 판강 개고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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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야, 잠만. 내 피지컬을 판강으로 극복해야겠다. 역시 판강은 신이야. 으악! 뭐 솔직히 여기에 교차 없어서는 정말 행복함. 이게 어펜드지. 교차 없다? 좋다? 나는 호감. 나는 이 최고 호감입니다. 잘 치고 못 치고는 모르겠는데.